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소식입니다. 윤일영 미수복 경기도 중앙도민회장 겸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은 이북도민사회 연합회장으로서는 최초로 지난 일월 이십팔일 광명시 사단법인 통일미래연대 대강당에서 진행한 이천이십사 년도 탈북자와 함께하는 따뜻한 동행, 아름다운 나눔 신년 하례식에 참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일미래연대 안선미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희 소망을 우리가 다 고향을 저기다 북한에다 두고 왔으니까 엄청 힘들죠? 통일을 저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합쳐 통일을 위해서 힘껏 나갑시다.
그 북한에 있는 동포들한테 한 말씀 해주고 싶다면?
북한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당신들도 우리들을 우리들을 본 바와 같이 이 땅에 빨리 와서 우리와 같이 하루빨리 통일을 이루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통일미래연대 대표 최현준입니다. 올해 소망이 있다면 올해는 정말 남북이 함께 통, 통일되어서 우리 탈북민들이 새, 다, 그, 새 설 인사는 고향 땅 가서 부모님과 함께 부모 형제와 함께 새는 그날의 하루빨리 오기를 간곡히 기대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 신년 하례식 행사 사회자인 사단법인 통일미래연대 운영팀장 조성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신년 하례식에 참석하여 주신 내빈들과 회원님들 모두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년 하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들과 참석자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정무연의 국기를 향하여 주십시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이날 행사에는 남북 하나재단 조민호 이사장, 양기대 국회의원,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장만순 위원장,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김정호 대표의원 등 외부 인사귀빈 이십여 명과 탈북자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히 개최됐습니다.
바로.
아, 이렇게 바쁘신 주말에도 오늘 신년에 참가하신 여러 내빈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아, 조민호 남북 이사장님, 우리 탈북민들이 큰 아버지시죠. 우리 조민호 이사장님께 큰 박수.
사단법인 통일미래연대 최현준 대표는 인사말에서 탈북민 봉사자들로 이루어진 통일미래봉사단은 월 이 회, 연 오십육 회의 나눔 봉사활동을 진행해 백이십여 개의 기관 및 단체의 어려운 이웃에게 생활용품 등을 지원 배분 봉사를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남정권이 실제는 올바른 인식을 계도하여 그들이 국가서 우지와 대적간 확립에 기여함으로써 국가 안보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큰 성과는 모든 회원들이 모금 활동으로 모금 활동을 펼쳐서 근 팔백만 원의 연탄을 마련하여 남북의 달동이와 과천 꿀밤마을 독거노인 가정의 육천 장의 사랑의 연탄 나눔을 실현하였습니다.
이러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남북 하나재단, 국방부, 행정안전부, 이북도민회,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한국지역난방공사 등 많은 지역기관들과 독지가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연탄 모임에 여기 참가한 모든 주민들이 다 같이 동참하였습니다. 우리 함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내빈님들의 축사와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남북하나재단 조민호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 탈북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지하니까 반갑습니까? 아, 오랜만에 들어보죠. 여러분과 저는 동지입니다. 언젠가 다시 북으로 가서 북을 확 개방시켜야 될 그런 동지들입니다. 맞죠? 아, 아. 아, 여러분 뵈니 반갑고 힘이 솟아오릅니다. 작년 구월에 여러분을 뵀었는데 어, 해가 바뀌어서 오늘 또 뵙게 됐습니다. 아, 이제 탈북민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탈북민의 날을 지정하라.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어, 우리 재단은 앞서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약 한 이천 명 가까이 참여를 했고, 어, 결론을 어, 용산과 통일부에 제출을 했습니다. 최종 결정은 뭐 거기서 하겠습니다만 지켜볼 일입니다.
남북 하나재단 조민호 이사장의 축사에 이어 윤일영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은 축사에서 일세 실향민으로서 타향에서 서름도 많이 받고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왔지만 탈북자 여러분들은 다행히도 경제대국으로 발전한 대한민국 땅에 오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모두가 안정적으로 정착되고 행복하셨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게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땅에 와서 정착이 되고 안착이 되고 행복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그 생각이 듭니다. 그 저는 그 천구백사십칠 년 열 살 나이 때 어머니의 손을 잡고 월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은 먹고 살려고 장사하는 거, 이렇게 그 해서 나라를 지키고 경제를 일으켜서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또한 자유를 억압당하고 공산주의를 경험하신 북한 사회의 모순된 통일 정책 등 자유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남한사회 교육 일선에서 일조를 해주시고 이북도민 사회와 함께 자유민주평화 통일을 이루는 일에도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하면서 새해 모든 분들께서 건강하시고 뜻하는 모든 꿈 이루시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으로 성장이 됐고, 또한 우리가 군사력도 세계 오 위. 지금 우리가 남북 간에 싸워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그 어렵게 오신 여러분들이 여기서 행복하게 편안하게 사셔야 그 소식이 고향 땅에도 울려 퍼지고 해서 결국 자연스러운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과연 사 대 세습까지 해서 어린 딸한테 대를 물려줄 수 있겠나, 이런 거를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장만순 위원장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어, 작년에 역사적인 이산가족의 날이 국가기념일이 됐습니다. 참 어렵게 어렵게 어, 했습니다. 참 어, 많은 국회의원들 전부 찾아다니고 또 어, 외통위 의원님들 해서 어, 전부 찾아다녀가지고 결국은 어, 국회에서 정말 그 전원 어, 작년에 국회에서 표결을 했는데 어, 의원님들 단 한 분의 어, 반대와 어, 또 기권이 없이 전원 백 퍼센트 찬성으로 이산가족의 날이 국가기념일이 됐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올해의 그, 어, 대통령께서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을, 어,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어, 조금 전에 우리 그 윤일영 회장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돼가지고 사십팔 년에 북한에서 소련군이 진주하면서 그 소련군의 공산주의 학정을 못 이겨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무려 북한에서 오백이십사만 명의 북한 주민이 남으로 바로 자유를 찾아서 내려오신 분들입니다. 그 분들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교육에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신 겁니다.
이어 사단법인 통일미래연대 최현준 대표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각 지역 지부 회원들을 위해 헌신하신 지부장, 임원들에 대한 포상, 우수봉사상, 기부자 포상 등 다양한 상품들과 푸짐한 기념품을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어 기념 촬영을 끝으로 사단법인 통일미래연대 최현준 대표가 개최한 이천이십사 년도 탈북자와 함께하는 따뜻한 동행, 아름다운 나눔 신년 하례식 소식이었습니다.
통일미래연대 화이팅! 자, 박수!
이상 윤일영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 신년회 활동 소식이었습니다.